너네는 어째서? 너네도 해줘?
어, 해줘.
뭘 해줘야 씨.
<laughs> 아니, 해주냐며. 그래서 대답했잖아. 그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주세요 빨리.
어허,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.
자, 나 알려줄게.
모카형 유튜브. 그래서 오늘 사실 컨텐츠 할로윈 기념 해가지고 애들이랑 도네 사운드 바꿔서 놀고 할로윈 기념 후드에 떠도 치카가 선물해줬으니까 드디어 해봐야지!
아.
이러고 사십오 분 만에 끝나서 이제 뭐 하는 상태 돼가지고 떠들고 있었어.
아, 그래서 아크레이더 살려고?
야, 너 오늘 내전 하기로 했는데 내전에서 업데이트 안 해가가지고 그거 했다며? 한 시간 동안 레식 내전 못하고 다 기다리게 만들었어요?
어, 저는 쓰레기예요.
맞아, 너 개쓰레기다.
맞아요, 저는 개쓰레기예요.
근데 나도 오늘 내가 쓰레기로 하기로 했어. 난 쓰레기야.
왜, 왜, 너 오늘 왜 쓰레기 됐어?
나 지금 돈에 받고 돈에 리액션 하나도 안 하고 나 지금 입국도 안 하고 게임하려고 오늘. <laughs> 난 쓰레기야. <laughs>
야, 너네 리액션 안 하면 눈치 보이긴 해.
백만 원이긴 해.
여러분들, 저는 백만 원 리액션 열심히 하겠습니다요.
<laughs> 아니 이게 안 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 도네를 아예 그냥 바꿨거든?
저는 저 정도로 쓰레기는 아닙니다요.
도네 시스템 바꿔가지고 장난친다고 할로윈 효과음이랑 다 바꿨단 말이야. 그러고 했더니 스튜디오가 지금 도네 막 그 터져가지고 하얀 화면으로 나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얘들아 안 되겠다. 오늘은 못 읽어주겠다. 오늘은 백만 원짜리 뭐 없으니까 그거 십만 원 이상의 뭐 안 걸어놨어. 이러고 그냥 게임하고 있었는데 누가 어디 한번 백만 원에 진짜 없나 보자! 이러고 <laughs> 백만 원을 터뜨린 거임.
옛날에 역돈의 리액션 했었었는데 막 십만 원 막 이런 거 무시하다 보면은 등에 땀나더라 이상하게. 그래서 그러니까 막 천 원은 막 백만 원 받아.
역도네가 뭐야?
우와, 천 원 감사합니다 이러고 백만 원 무시.
야, 얘가 나보다 쓰레기야! 얘가 나보다 쓰레기야! 어떤데?
아, 나는 난 백만 원은 아니었어. 난 십만 원이었어.
그래, 이소스 할까?
난 들어갔어.
들어가는 중이야. 바람직한 쓰레기래, 나보고.
그럼 난 쓰레기가 되지 않을게요, 여러분들.
그러면 내가 네 몫까지 쓰레기 할게.
저 친구는 두 배의 쓰레기가 되었어요. 사람 쓰레기 만들기 개쉽네. 어, 아이고 십만 원! 아이고 이 강의 감사합니다. 야토! 아유, 어, 머리에 피 말리는 것 같아. 어떡해?
<laughs>
아니 좀 격하게만 했는데 머리에 피 말려.
아, 너 가식 떨지 마! 아, 얘 다 가식이야!
아니 그치만 내 마음을 열어서 보여줄 순 없는 걸.
그건 그래. 이거 어떻게 진짜 진심을 표현할 순 없는 걸.
어떻게 뭐 십만 원 뽀뽀라도 쫙 해드려요? 잠시만요. 모카야 원한다면 내가 너한테도 십만 원씩 뽀뽀를 해줄 수 있긴 해.
뭐, 뭐라고? 난 십만 원을 안 쌌는데 왜 나한테 해줄라 그래? <laughs> 나는 너한테 십만 원 안 줬잖아!
<laughs> 아니 내가 받았으니까 일단 이 이분 듣는 김에 너도 한번 들어보는 건 어때?
아니야, 됐어! 아니, 나, 나는 왜? <laughs>
내가 아주 진하게 뽀뽀하는 방법을 알거든. 잠깐 입에 침 좀 묻히고. 나 시작할게. 입에 침 묻혔거든?
캬.
모기 소리 난다, 씨.
아니 근데 모카야 그렇다 쳐도 아니 왜 우리가 이걸 들어야 돼요 나 하는 건 아니죠.
너네는 어째서? 너네도 해줘?
어 해줘.
뭘 해줘야, 씨.
<laughs> 아니 해주냐며. 그래 대답했잖아. 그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주세요 빨리. 야, 씨발 우리 방에서 왜 오라 그러지? 야 잠깐만. 야 니네 그러는 거 아니다.
야, 치카 여기 내려가는 길을 모르겠다.
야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지 않아? 그래서 뽀뽀 안 해주나요?
어허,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.
자, 나 알려줄게. 입에 침을 발라.
어, 입에 침을 발라.
입에 침을 발라. 입에 침을 안 바르면 마른 뽀뽀가 돼서 안 돼.
그래서 입에 침을 바르고.
그리고 닭똥집 모양으로, 닭똥국 모양으로 입을 오므려.
비유가 이미 너무 천박해. 어,
<laughs> 원래 스킨십이란 천박해도 되는 거야.
어, 그래서?
어, 입을 똥 모양으로 이렇게 오므린 다음에 숨을 홉 들이키면 돼. 홉 들이키면은 뽀뽀가 됩니다.
야, 너무 부끄럽다. <laughs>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평소에.
야, 너 박스짓 하지 마! 내 시청자 거기로 간다고!
아니 진짜 진짜 너무 부끄러운데?
너 그런 짓 하면 애들이 자꾸 오 점점점점점점 이런다고 자꾸!
나 진짜 부끄러운데. 아니 해본 적이.
그래 그러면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뽀뽀를 알려줄게. 이것만 안다면 너도 뽀뽀. 아니
아 씨발 부끄러운 걸 부끄럽다 하는데 어떡해.
박스짓 하지 마!
아니 부끄럽다고 박수질 하는 게 아니라.
그럼 너는 너네 고양이한테 뽀뽀 안 해?
하지? 근데 고양이가 나한테 하려 하지?
뭐 그렇다고? 우리 고양이는 나만 보면 기겁을 하고 도망가는데.
고양이가 계속 입 맞춰.
아 개부럽다. 아니 고양이까지 흘려?
아 진짜 하려고 맘먹으니까 못하겠다.
됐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아이 그냥 눈 딱 감고 입술 박치기 해버려 그냥. 아, 마이크에다 부닥치는 소리 내고 응 이러면 됐지? 이러면 되지 뭐.
눈을 감고. 나 못하겠어. <laughs> 이건 아닌 듯.
귀엽넹. <laughs> 아씨 나도 좀 저렇게 부끄러워해야 되나?
기분이 묘해. 그래서 못하겠어.
이리 와 주댕이 대!
아!
음, 그냥 해버려! 눈 딱 감고!
기분이 묘한데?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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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움.
나는 하라고 판 까는 거 아니면 내가 혼자 스스로 잘하는 편.
저게 왜 시청자가 부끄러워하냐?
아니 왜 크아거리는 건데? 너 내가 부끄러워?
<laughs> 저게 왜 시청자가 부끄러워하고. 아, 뭔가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고 생각하면 좀 그래. 약간 난 그런 거에 약한 타입이라.
음, 하려고 마음 먹는 것에 대해
근데 뭔가 간질간질하잖음.
난 약간 하라고 판 갈아주면 좀 그렇긴 해.
치카는 꼴받게 하려고 하면 잘할 것 같아. 맞아, 나도 꼴받게 하려고 하면 잘해.
그럼 꼴밖에 뽀뽀해봐.
근데 뽀뽀는 못하겠어. <laughs> 뭔가 뽀뽀는 느끼는 그게 달라. 좀 부끄러워. 오늘은 그래. 내일은 나는 안 부끄러워할 수도 있어. 치카가 마이크 껐어.
아 비즈니스 하고 왔어?
뭔데?
어 오만 원 받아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어, 그 다음에 뽀뽀 좀 진하게 하고 오려고. 잠깐만 뭐 듣고 싶어서? 뽀뽀 진하게 해줘?
아, 키고 해도 되긴 한.
주댕이 대박. 잠깐만.
아니!
<laughs> 요즘은 담백한 뽀뽀가 유행이래.
담백하게? 담백하게 해봐. 담백한 뽀뽀 뭐야?
담백한 뽀뽀는 그냥 쪽 하는 거지.
쭉?
음, 쪽. 슈 하는 거.
그러면 소리가 안 나잖아.
음, 이거를 입에 공기를 쫙 빼. 입에 빈 공간이 없도록.
어.
그 다음에 입술을 똥꼬처럼 오므린 다음에
이미 단어 선택에서 싫어.
그 다음에 입을 촥 벌려. 응악. 아, 근데 나처럼 이런 응악 이런 이상한 소리 내면은 싫어하거든? 그냥 그냥 해야 돼. 아, 근데 내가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나도 모르게 응악 했는데 응악을 따라하지 말라니까 응악부터 따라하네?
응, 으악.
하씨 왜 자꾸 유치원생 두 명이 뽀뽀가 어쩌고 하는 거 같냐. 하씨 이상하네.
으악.
그건 뽀뽀가 아니야, 뭐가야. 너 잘못 배웠어.
으악!
입에 공기를 빼라니까 입에 공기를 쫙 뺀 다음에 입을 모아놓고 입술을 오므려.
입을 모으고 입술을 오므려.
응. 좀 오므린 다음에 입술을 쫙 붙이고
입술을 붙이고.
이렇게 쫙 하면 <laughs> 씨 뭐라 아니 잠깐만, 나 한 명만 밴하고 올게. 여기 모카한테 치카 묻으면 안 된다는 놈이 있어서. 건방진 자식이.
엄마.
엄마도 귀엽다. 그냥 해라.
왜 웃어?
담백한 거 좋아했는데 이 새끼가 <laughs> 똥꼬똥꼬 거려서 그것마저도 이제 싫어졌나 봐.
단어 선택이 좀 파멸적이긴 해.
아니 근데 똥꼬처럼 오므린다 하지 그럼 뭐라 그래요? <laughs>
오물이다라는 표현이 있잖아.
입을 오므리다라고 표현해달래.
입을 오므려요.